신유빈 선수가 본인의 매치에서 패하고 나서 연습장 들어가서 눈물을 흘렸다고 합니다.
네, 그렇죠. 아무래도 이제 단시전인 만큼 패배했을 때 더 미안하고 마음이 아플 것입니다.
그렇습니다. 네, 신유빈 선수가 소개되고 있습니다. 포핸드. 네트마크 벗어납니다. 수닝샤
하게 승부를 하는 것입니다. 그렇죠.
백핸드 강하게 버티고 있습니다.
좋아요.
포핸드! 공격으로 뽑아낸 첫 번째 득점입니다.
지금처럼 이시온 선수 이렇게 해줘야 돼.
수닝샤의 서브. 백핸드 플레이.
네, 좋아요.
조금씩 자신감을 회복합니다.
대 긴장을 줘야 됩니다.
석점 차. 아, 백핸드.
네.
네트마크 벗어납니다.
네, 수닝샤 공격을 당하고 있습니다.
수닝샤의 게임 포인트. 백핸드 탑스핀.
그렇죠.
빠르게, 빠르게.
좋아요.
네.
수닝샤 선수는 이기지 못합니다.
넓은 공간을 잘 봤습니다. 짧게 푸시.
좋아요.
연속 득점.
아, 지금은 엣지로, 예, 득점을 했습니다.
헛돌았습니다. 엣지. 네. 네, 이런 것도 괜찮아요.
네.
네.
그렇지만, 어, 제가 조금 아쉬운 거는 바나나
예.